정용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입니다. 누가복음 22장 47절에서 53절 말씀입니다. 찬송가는 324장 예수 나를 오라 하네 하는 찬양이 되겠습니다. 말씀하실 때에 한 무리가 오는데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라 하는 자가 그들을 앞장서 와서 예수께 입을 맞추고 가까이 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하시니 그의 주위 사람들이 그 된 일을 보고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이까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오른쪽 귀를 떨어뜨린지라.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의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예수께서 그 잡으러 온 대제사장들과 성전의 경비대장들과 장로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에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하시더라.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땀을 흘리면서 기도하시고 제자들에게 야, 이렇게 잠들어 있으면 되겠느냐? 기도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 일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중이죠. 한 무리가 오게 되었습니다. 가룟 유다가 앞장서고 그 뒤에 무리들이 검과 몽치를 들고 예수님에게 오게 되었습니다. 가룟 유다, 이것은 바로 마귀의 무리라고 얘기하시는 것이죠. 셰익스피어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오 인간이여, 마귀와 싸우라. 마귀는 인류의 적이라는 것을 항상 생각하라. 그렇습니다. 다른 세력이 있는 것이 아니죠. 예수님을 반대하고 지금 예수님을 잡으러 오는 이 세력들이 바로 마귀의 세력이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 마귀의 세력과 싸워야 됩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아버지의 뜻에 자기 자신을 송두리째 맡기고 기도하시고 권면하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이 거룩한 순간 그 동산에서는 놀라운 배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동산에서, 기도하는 동산에서 배반과 폭력, 이러한 사건이 한쪽에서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사는 세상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마귀의 역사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마귀의 역사 앞에 선 사람이 누구인가? 바로 가룟 유다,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배신자 가룟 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에게 입을 맞추었습니다.
배신자가 가장 친근한 예를 갖추면서 그것으로 배신의 신호를 삼았습니다. 이게 배신자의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알짱알짱대고, 예? 그런 여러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제가 이간을 붙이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니지만은, 예? 그 마귀의 무리 가운데, 사탄의 무리 가운데 앞장선 사람이 누구인가? 바로 예수님의 제자였다는 것이죠. 자, 너무 부정적인 얘기일까요? 교회 안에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그 문제 속에서 문제를 일으키고, 예, 마귀처럼 역사하는 무리들이 누구일까요? 가로입니다. 교회의 지도자들이 아닐까요? 나는 어느 교회가, 예, 분란 중에 있는데 그런 어떤 용욕을 동원해가지고 교회 본당을 차지하는데 그것도 부활주일에 본당을 쳐들어가서 차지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아니 어떻게? 그게 목사일까요? 장로일까요? 그런 사람들을 교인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말할 수 없죠. 그리고 나서도 지금 버젓이 할렐루야 그러면서 목회하고 있고 설교하고 있어요. 이게 우리의 현실이라는 것이죠. 기도하는 동산에, 거룩한 동산에 이런 마귀의 역사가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함께한 무리들이 예수님을 체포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당황하고 있는 제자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검을 휘두르게 되었습니다. 예, 그만 폭력을 휘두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또 누가 있었는가? 그 당시에 지도자들이 함께 있었다. 공개적으로 예수님을 체포하지 못하고 있는 비겁한 사람들이었는데 그들은 자신들의 야욕 때문에 메시아에 대해서, 하나님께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 정의와 사랑에 대해서 안면 몰수한 완악하고 패역한 사람들입니다. 이게 교회 지도자들의 문제예요. 그 당시 유대교 지도자들의 모습이 이 모습이라면 오늘 우리 교회 지도자들의 모습 가운데도 이런 모습이 과연 없을까? 이것 때문에 우리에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교회가 타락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마귀에게 지금 이용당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저는 목회하면서 어려움 중에 있는 교회, 분란 중에 있는 교회에서 막 목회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목사가 눈물을 흘려 기도해도 싸움은 그치질 않아요. 패거리는 그치지 않아요. 편을 가르는 건 그치지 않아요. 언제나 그 편과 패거리를 싸우는 거예요.
과연 언제까지 그래야 될까? 이 사람들은 폼은 지도자이지만 허울은 지도자들이지만 강도와 같은 사람들이에요. 가룟 유다와 뭐가 다르겠습니까? 그런데 그 와중에 예수님이 계셨다는 것입니다. 배신자, 검과 몽치, 폭력, 그리고 위선적인 지도자들, 이런 악의 무리 속에, 캄캄한 어둠 속에 예수님이 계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거룩한 자리에 있습니까? 아닙니다. 사탄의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 여러분과 제가 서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속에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것까지 참으라. 과연 그리스도의 인격성이, 그리스도인의 인격성이 어느 정도까지 이어야 되겠습니까? 검과 몽치와 칼과 폭력과 배신이 있는데도 이것까지 참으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어둠의 때다. 너희의 권세로다. 안타깝죠? 어둠의 때, 흑암의 권세가 우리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근데 그 속에서 들려오는 세미한 말씀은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친구여. 그리고 이것까지 참으라. 여러분, 이러한 신앙의 인격을 우리가 가질 수 있을까요? 이런 것을 가지고 사는 것이 예수님을 닮는 것입니다. 이런 역사가 겟세마네 동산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거룩과 세속이 함께 어우러지고 빛과 어둠이 함께 어우러져 혼돈을 이루어가는 이 세대 속에서 여러분과 제가 어느 정도의 그리스도와 같은 그리스도의 인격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까? 이것까지 참으라. 친구요. 이런 깊은 신앙의 자세, 이러한 힘으로 오늘도 승리할 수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